밤.
미쳐버리겠다 진짜.
오!
안녕하세요. 몬딱캠핑입니다. 오늘은 강원도 화천에 있는 답게캠핑장에 왔습니다. 오늘은 10월 1일이고요. 추석 연휴에 취소된 자리를 운 좋게 예약해서 올 수 있었어요. 독립된 데크 사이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예전부터 오고 싶었는데 드디어 와보네요. 이제 완전히 가을 날씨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. 텐트부터 치고 세팅해 볼게요.
얘랑
얘랑
오케이. 오, 대박.
오늘은 이렇게
수지?
식기류는 다 여기 있어.
어.
이쪽은 큼직한 조명들. 이게 안 맞네. 밀어넣어봐. 됐어? 됐다. 배고파?
응.
세팅을 다 마치고 캠핑장을 한 바퀴 둘러봤어요. 가을 날씨에 캠핑장이 너무 이쁘고 상쾌하네요.
이렇게
늦은 점심은 오랜만에 부대찌개를 먹을 거예요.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밀키트인데 가을 햇살이 나왔다고 해서 맛있는 밥을 지어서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
여기 런천 민트 하나 더 있던데. 됐지? 근데 지금 밥 먹어서 갈비 먹을 수 있나?
그럼 어떡해.
할 수 있지.
보는 거는 어머. 근데 무서워. 무서워.
먼저 불을 켜놓고 켜야 돼. 불을 켜놓고 조려야 돼.
불 켜도 돼?
아,
어? 오잉.
제대로 한 거 맞아?
<laughs> 뭔가 불안불안하다. 쌀이 더 남긴 했어. 이제 라면 넣을까?
응.
에헤, 다 탔다.
아깝다.
아, 다 타버렸다잉.
많이 탔다. 응.
위에 익지도 않았어.
응.
아래만 탔다.
물이 없나?
밥 짓는데 탄 냄새가 계속 나서 열어보니 밥이 다 탔더라고요. 제가 쌀 씻고 물을 안 넣고 그냥 밥을 지어버렸네요. 좋은 햅쌀을 가져왔는데 너무 아쉽네요. 남은 건 저녁에 먹어봐야겠어요.
음.
응. 결국 흰밥을 먹는구만. 흰밥이 아니라 햇반을 먹는구만. 응. 하나만 있으면 돼. 안 먹고. 샤브.
어딜 보고 먹어야 되나?
뭐 없어. 여기는 그냥 다 숲이야.
엄마 해봐.
밤 있네.
밤. 밤. 까먹었는데. 음.
어때?
밥을 다 먹고 예전에 사놓고 한 번도 못 해봤던 윈드스크린을 설치해봤습니다. 오늘 저녁에 축구 경기가 있거든요.
여기가 위겠지?
프로젝터 스크린으로 사용할 겸 제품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봤습니다.
왜 이렇게 이게 빨개?
줄은 없어?
응.
줄도 없어?
응. 이 끝인데? 큰 거?
어. 응? 얘를 까져 먹을래?
나 고구마. 진짜 영수님 사료하신 거 너무
요즘 빠져있는 나는 솔로를 보는데 날씨가 너무 춥네요. 강원도 화천이라 그런지 밤에 자기 전에는 온도가 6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10월 1일인데 너무한 거 아닌가요?
난 진짜 나한테
저 벌레 큰 거 뭐야?
주는 별로
되게 시크하게 나오네.
쏟았어, 오빠.
어? 쟤 아까 걔 아닌 것 같은데?
낮에 매미 소리가 엄청 났었는데 밤에 날이 추워져서 매미들이 날씨에 적응을 못했는지 계속 저희 사이트에 습격을 했습니다. 나중에 밥 먹을 때도 밥에 들어가서 되게 당혹스럽더라고요.
네?
아이씨, 뭐야?
그래서 그냥 그래서 제가 처음에 했는데도 뭐 하나도 뭐가 없더라고요. 저는 원래 하는 스타일이 처음에 제가 하고 이렇게 지켜보는 스타일인데.
또 왔어.
어디?
<laughs> 미쳐버리겠다 진짜.
마셔.
좋아서 아침에 인터뷰할 때도
쌍으로 왔네.
땅이요?
약간 그런 마음이었어요.
네, 조금 무서워요.
식당 보이고.
감동.
그건 아닐 것 같아요.
저녁은 추석에 직접 만든 LA갈비와 햅쌀밥입니다. LA갈비는 숯불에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서 캠핑장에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고, 햅쌀밥은 아까 태워 먹어서 이번에는 꼭 성공해보려고요.
그쵸?
일단 옥수님이랑 경영자 몰랐는데
차고. 락?
물이 어딨지?
저요? 옥수님 이미 나를 서로 찬성을 했다라는 게 이미 거의 사실화.
뜨거웠어?
나 혼자 마시고 좀 약간 그냥
벗어나고.
야, 정말 진짜 나 생각도 못했죠? 아, 맞아? 못한 것 같아.
일단 열어?
응, 꽂았다.
안 탄 거 같은데? 약간 질다. 헐. 윤기 봐.
와, 죽이네.
밥은 다행히 완전 맛있게 됐습니다. 햅쌀이라 윤기가 나면서 풍미가 엄청 좋더라고요.
그래서 떨궈줄 수도 있고요.
오, 골.
저기도 보나 보다.
아름다운 골입니다.
선제골 기록하는 대한민국 발로 백승호가 보여줬다면 아 이거 중국전에서는
가고 있는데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좀 심어주면서 경기를 좀 여유롭게 풀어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골을 만들어냈습니다.
네.
자, 이러면은 이제 황선홍 감독의 생각대로 일단 선제골을 좀 빨리 넣는 게 성공이 됐거든요.
예.
예, 그러고 나서 또 압박이에요.
선제골
한자 키퍼가 잘 막은 겁니다.
예.
아, 뜨거.
왜? 왜?
여기 뒀어.
안 돼, 그러면. 괜찮아?
몰라. 거기가?
자, 황재원 중앙 쪽으로
이런 맛없는데?
왜?
네, 이 선수가 올라올 때가 좀 위험하거든요.
식잖아.
방법이 어쩌니?
약간 cutback형으로 꺾어찼는데
자, 박규현이 아주 성실하게 올라가 봤는데 받지 못했고요.
맛있어?
확실히 LA 갈비는 숯불에 구워 먹으니 맛이 훨씬 좋네요.
호흡을 가다듬습니다.
맛있지?
공수를 또 빠르게 오가.
하게 봉쇄해줄 필요가 있어요. 상대는 일방적인 공격 패턴으로 우리를 공략하기보다는 이런
이게 전반 중반이지만 뭐 심판 판정이나 이런 부분을 얘기할 정도의 건덕지가 전혀.
먹고 올려? 짠.
자, 생각보다는 좀 조용합니다. 늘어주는 게 좋죠.
그렇죠.
홍현석, 황재원이 원터치로 주천재가 길게 였는데요. 부정확한 패스가 되고 말았습니다.
왼쪽 윙백 류양이 왼쪽 윙어처럼 왼쪽과 중앙을 오가면서 또 공간을 창출하는 움직임을 가져가.
그게 있어요.
출신의 다이웨이진 선수.
미드필더로 출장을 했죠.
예.
수비력이 더 좋은 선수. 가오테니 선수보다는.
나 연기 먹으라고.
내가 한 거 아니야.
연기가 엄청나네.
그래야지 상대 수비진을 더 불안하게 만들고
내가 이거 소스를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가 봐.
네.
술 좀 뺄까?
어, 놓다. 놓다. 오?
지금 판롱 선수는 옵사이드 라인에서 빠져나오지 못한.
조용욱, 백승호, 홍현석이 세이크, 안재준, 엄원상이 두 골이고요. 나머지 박재용, 이재, 지난 자카르타 대회와 다른 부분이죠.
그렇죠.
네. 그때는 황의조 선수가 좀 골을 많이 넣었었고요.
맛있다, 이렇게.
두 선수 정도 공간이 있거든요.
이상한 매미가 있어가지고.
선제골 기록하는 대한민국입니다. 자, 로빙 패스 길게.
아주 잘 붙었습니다.
자, 1대1에서 베테랑 3명을 막아내고 있는 이한범. 확실히 네, 좋았습니다. 자, 끊었어요. 끊었어요. 올라갑니다. 송민규.
중앙 거쳤다 들어갔습니다.
아, 좋아요.
뭐였다고? 올라오니까 너무 힘들어. 시계 반대로. 말은 해줘야지.
머리 탄 거 아니야?
아침은 감자탕 볶음밥 제품을 먹었는데 생각보다 감자탕 맛을 잘 재현해서 놀랐습니다. 이것도 맛있어서 또 먹고 싶은 제품이에요.
왜 그래?
하늘이 그냥 파랗다. 봐봐.
응.
좀 탄맛 나.
응.
<laughs>
21 degrees and sunny, just the way I always wanted. 더 바랄 것도 없어. 지금 이대로면 좋아. 따스한 햇볕을 가득 담은 Sand River. The bluebirds peaceful to sing along that I love you.
뿌리
그대여 나와 이 거리를 걸어요. 난 그저 잔디밭에 누워 있어도 좋아요. 반짝이는 저기 Eiffel Tower shines from anywhere. 아름다워. When I'm not with you, all these shiny seas don't mean a thing. 눈동자에 비친 Avenue des Champs-Élysées 그대와 같이
이번 캠핑장은 너무 마음에 들어서 11월에 또 예약해뒀습니다. 시설도 좋고 풍광도 너무 좋아서 손에 꼽을 정도로 좋은 캠핑장이었는데요. 날씨도 너무 좋아서 즐겁게 캠핑했던 것 같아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
이 거리를 걸어요. 난 그저 잔디밭에 누워 있어도 좋아요.
여기는 또 오고 싶은 캠핑장이야? 내리가 그러면 최애 캠핑장은 어디야?
그대여 나와 이 거리를 걸어요.
맞아, 다들 장단점이 다 있어. 뭔가 아쉬운 점도 조금씩 다 있고 완벽한 데가 없어.
난 그저 그대 곁에 머문다면 좋아요.